국가의 어른이 부족한 실태, 걱정거리가 많습니다. 유일하게 어른으로서 따끔한 지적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박찬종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의 화두는 지금의 수사를 사법살인이다, 뭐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하는 이재명과 민주당 이 얘기가 있고요. 그다음에 김건희 여사의 부속실이 뭐 있어야 되느냐, 이거 민주당에서 논란을 들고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김건희 여사가 앞으로 처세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스탠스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이런 얘기가 세간의 화두입니다. 일단 이재명의 사법살인 얘기부터 정리를 해주시죠.
이재명 의원이 비명을 지르고 있어요. 비명. 비명을 지르는 것은 자신에게 몰려오는 어떤 위급한 상황에서 정신적 착란을 일으켜가지고 그냥 겁이 나가지고 겁을 집어먹고 지르는 소리로 대장동 사건의 피의자로 나를 적시하고 사법처리 수순에 들어갔다.
그렇죠. 겁이 나겠죠. 예. 네. 네.
이것은 정치 보복이며 사법살인이다.
그러고 나오고 있습니다.
사법살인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네.
그래서 이것은 이재명 씨가 당해야 할 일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가 비명을 질러도 소용이 없다 하는 걸 우선 말씀을 드리고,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그 김건희 여사의 부속실을 두느냐 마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때 부속실 제2부속실 폐지하겠다 공약했으니까, 그러면 뭐 이번에 노무현 대통령 그 묘소를 방문해 권 여사를 만나는 과정에 그러니까 대통령실 직원도 따라가고 지인도 따라간데 이게 뭐 이런저런 논란이 되고 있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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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김건희 여사가 앞으로 공적 활동을 은둔형으로 할 것인지 좀 더 개방형으로 확 좀 더 광범위하게 할 것인지 그 원칙부터 정하고, 그리고 대통령 부인의 경우에 조력자가 있어야 됩니다.
예. 네.
편지 오지요, 전화 오지요, 진정서 오지요.
일정 관리해야죠. 뭐.
그 관리를 해야지요.
예.
그리고 가령 은둔형 이 퍼스트 레이디라 하더라도 외국에서 국가원수 부인이 오면 국가원수끼리는 정상회담을 하더라도 부인은 따로 또 이렇게 면담하고, 그러기 위해서도 혼자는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비서가 있어야죠. 예.
그러니까 보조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 보조자가 있는 그 공간을 <laughs> 제2부속실이다. 그러니까 김정숙 여사가 요란했기 때문에, 나쁜 의미로 요란했기 때문에 그런 공약을 했는데, 그럼 이름을 바꿔야지. 다른 바꿔, 예를 들면 대통령 부인실이라든지 그렇게 할 문제지. 이걸 정치 쟁점화 해가지고 야당이 제2부속실을 없애기 했는데 다시 부활하려고 하느냐. 아, 이게 참 우리가
치졸한 공격이죠. 예.
저급하고 치졸하다, 이게.
예.
그리고 제2부속실은 말 대신에 대통령 부인실, 대통령을 보좌하는 공무원이 몇 사람이라도 복수로 있으면 그 사람들이 책상 놓고 의자 안에 두는 그 공간을 뭐라고 칭할 것이냐. 그 대통령 부인실이라고 하면 그만일 일을 이걸 정치 쟁점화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자세히 외국 사례를 들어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네. 네, 우선 이제 이재명의 그 사법살인 문제부터 좀 짚어주시죠. 김건희 여사 얘기는 좀 이따 하시고, 예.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는 지금 13가지 혐의가 걸려가지고 부인의 법카 사건을 비롯해갖고 오늘 뉴스 보면 경찰이 백현동 게이트, 요게 대장동 게이트 같이 유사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도저히 거기에 건물을 아파트를 지을 수 없는 곳에 형질 변경, 용도 변경을 4차례, 5차례를 하고, 그리고 그 시행건설사에 자기의 최측근 비서실장 하던 사람이 그 가가 있어가지고 이걸 그렇게 해서 엄청난 이익이 남았다. 이게 그냥 냄새가 풀풀 나는 일이에요. 이것도 이제 압수수색 영장 발부돼가 조사에 들어가고 대장동 게이트도 이제 피의자로 적시하고 이랬는데 이걸 두고 정치 보복이라고 하고, 정치 보복은 없는 죄를 긁어 만들어 가지고 하면 정치 보복이지만 이건 이미 이게 이재명 씨가 대통령 후보 되기 전, 국회의원이 되기 전부터 문재인 정권 아래에서 수사가 진행되어가 이재명 앞에서 대장동 사건을 멈췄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부터 피의자로 지목이 됐어요.
성남 FC 사건도 지목돼 있지.
네. 네.
고소 딱 멈췄단 말이야. 네. 이걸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이 멈춘 걸 풀고 뚜껑을 열고 그건 자연스럽지요.
네.
새 정권이 그걸 안 하면 정권적 차원에서 직무유기고 불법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걸 피하기 위해서 정치 보복이라는 프레임에 만들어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한다. 그 사법살인 하려고 한다. 이러니까 이게 이제 민주당 내 복잡한 사정이 있어가지고 젊은 의원을 비롯해가 최근에 분위기 자체가 8월달 전당대회 이재명 나오면 안 된다. 그게 대표가 돼갖고 다음 총선까지 준비하고 이렇게 되면 민주당은 희망이 없다 하는 여론이 압도적이니까 이 구도를 윤석열하고 이제 맞짱 뜨는 구도를 만들기 위해서 정치 보복이다, 사법살인 하려고 한다. 그래갖고 관심을 바깥으로 윤석열 쪽으로 돌리려고 하지만 그게 돌려질 일이 아니다 이거야.
네.
그리고 지금 민주당은 크게 깨달아야 할 일이 이번 선거 왜 패배했느냐, 두 가지 이유에 하나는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 정권의 배척하겠다는 압도적 세력이 첫째.
네.
둘째로는 이게 헌정사 이래 가장 부패하고 부패가 광범위하게 널려 있고 현직 대통령 자신이 여러 사건에 걸려 있고 대통령 후보가 이런저런 사건에 걸려 있고 그래서 실패했다 이 말이야.
네.
그러면 정신을 차려서 깨달아야 되고 인적 쇄신도 하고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이재명이라는 자가 계속 나서서 이렇게 날뛰는데 여기에 보조를 맞춰가 우상호 비상대책위원장은 이게 정치보복을 하고 있다. 박세혁?
네.
박세혁?
그 뭐 처음 듣는 국회의원 이름인데 그게 이제 산자부 산하 그 국영기업의 임직원을 쫓아낼 때 청와대 행정관인데 이 검찰 소환 일정을 조절한다는 게 보도가 되니까 이제 우상호 위원장이 이재명 사건과 그 박세 뭔가 의원을 걸어가 이거 정치 보복이다 이러면서 한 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이 이러면 문 대통령을 보호 보장할 수 없게 된다.
네. 탄압이다 이러고 나오는 겁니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보호 보장할 수 없게 된다. 이 주어가 민주당이 보호 보장할 수 없다는 뜻인지 아니면 윤 정권이 문재인 대통령을 보호 보장을 포기했다는 뜻인지, 그럼 뭐 민주당이 우리가 문 대통령 보호를 할 수 없게 돼 간다.
<laughs>
할 수 없게 돼 간다. 그리고 민주당이 우리는 문재인 대통령을 결사옹위한다. 사법 처리를 하기 위해서 소환을 한다 하면 우리는 아주 죽기 살기로 막 국회의원을 동원하든지 데모들을 동원해갖고 막겠다 이런 뜻인가?
보호하겠다.
이게.
그런 뜻이 숨어 있는 거죠.
그리고 민주당 생각에 따라서 사법처리 대상도 사법처리를 못하게 되는 그런 경과를 밟겠다고 하는 것인지.
그렇게 떼를 쓰는 거죠. 예.
그러니까 태스크포스 강력한 대응기구를 만들겠다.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기획수사다. 이게 기획수사. 이재명, 뭐 박모, 그다음에 백운규 등 이게 기획수사다. 그러면서 한 말이 우리가 정권을 잡아봐서 아는데 기획수사라고 했다고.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정권을 잡았을 때 기획수사를 해봤다는 걸 자백을 했는데 이러니까 사리에 맞지 않는 짓을 계속을 하면 계속해서 사리에 맞지 않는 이런 말들이 쏟아져 나온다.
실토를 했습니다. 실토를. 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의원의 경우는 조용히 사법 처리를 칼을 맞아야 된다. 그리고 요 단계에서 윤석열 정권과 윤석열 대통령에게 민주당이 저런 식으로 엄포를 놓는다.
네.
태스크포스를 만든다. 대책기구를 만든다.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을 보호한다. 경우에 따라서 소환이 되든지 하면 그냥 데모를 동원한다. 거기 눌리면 안 되지요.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왜 뽑았는데요, 우리가.
지지한 사람의 절대적 이유가 두 가지. 종북주사파, 친김정은 종식의 도구고, 둘째로는 헌정사상 가장 썩고 부패하고 대통령과 대통령 후보가 당연히 없는 죄를 만드는 게 아니라 드러난 죄와 범죄 사실로 수사를 받아야 할 이들을 대청소를 해야 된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지지를 했으니까 여기에 실망시키면 윤석열 대통령 정부도 흔들리게 된다.
그랬죠. 예. 예.
야당에 의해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지지자들에 대해서 흔들리는 명심해야 된다.
그럼요. 지지자들이 조금씩 지금 실망하고 있어요. 여기서 더 실망하면은 힘의 원천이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막을 수가 없죠. 저자들을. 자, 그러면은요. 김건희 여사의 그 부속실 문제 좀 말씀해 주시죠. 이거 부속실을 뭐야, 공약대로 지켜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은 공약을 조금 후퇴를 해서 약간 조정을 해야 되는 겁니까?
윤 대통령 공약이 제2부속실을 폐지하겠다.
폐지하겠다. 예, 그거죠.
그게 국민들에게 주목을 받았던 것이 요 앞에 <laughs> 대통령 김정숙 여사가 요란했거든.
예.
요란했단 말이야.
너무 설쳐됐죠.
이게. 그러니까 공익적 사업이나 뭐 빈민구제 또는 이렇게 억울한 일, 이런 일을 당한 사람들을 찾아서 위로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 패션처럼 말이야. 나들이 할 때마다 옷이 바뀌고 이래가 네티즌들이 찾아낸 <laughs> 이게 나들이 할 때 사진만 추적해갖고 200개인데 가로 세로 연구소 추적하면 350개라는 거예요.
200개가 넘습니다.
값도 다 비싸고.
350개. 네.
그러니까 요란했다 이게. 그 인도에 무슨 행사가 있는데 부인 혼자 갈 일이 아닌데 전용기를 타고 가갖고 거기에 간 김에 타지마할인가 하는 또 관광지까지 봤다.
예.
이래가 좋은 면보다는 요란한 면 이러니까 아유 대통령 부인이 저 꼴이 돼서는 안 된다 하는 여론이 있으니까 <laughs> 윤석열 후보가 제2부속실 폐지한다 이래버렸단 말이야.
예.
그 호응을 받았지요.
예.
그런데 대통령 부인은 공인이니까 뭔가 가만히 있어도 일이 있다 이거야. 진정서 들어오지, 그 다음에 탄원서 들어오지, 전화 걸려오지, 그 다음에 억울한 사람이 만나자고 자꾸 그런 전화도 오지. 그리고 외국 국가 원수가 부부가 방문했을 때 정상회담은 원수끼리 하고 대통령들끼리 하고 부인끼리 이렇게 만나서 대화하고 하는 거.
예.
그런 걸 수발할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관리할 사람이 있어야죠.
그게 한 사람이건 두 사람이건 그 사람이 일할 공간, 그러니까 대통령 부인실 옆에 무슨 책상을 두고 있던 전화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그거를 지금은 제2부속실이라고 했는데 이게 공약을 그렇게 했으면 제2부속실이란 말을 쓰지 말고 대통령 부인실 소속 직원 누구라고 하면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야. 거기에 직원을 배치해가지고.
그 명칭이 무슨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야당이 어제 박홍근 원내대표가 제2부속실 폐지하겠다고 해놓고 부활하려고 하냐, 정치 쟁점만 하는 걸 보고 참 이거 저열한 낱말 싸움이요.
네.
단어 싸움이야.
그 초등학생들 저 무슨 낱말 이어짓기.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윤 대통령 분명히 그 점을 말이지.
<laughs>
그렇게 부속실 폐지라는 걸 했다면 명칭 폐지를 공약한 것이지 부인 조력자가 아무도 없다는 걸 없다고 없앨 수는 없지 않느냐 이 말이야.
네.
그럼 그 이름은 지금 내가 지금 편의상 생각하는 거는 대통령 부인실 직원 뭐 이렇게 부르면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야. 자, 이런 전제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선행 조건으로 윤 대통령이 취임한 지 지금 딱 한 달 남짓 됐으니까 그러면 대통령 부인으로서 김건희 여사가 어떤
네. 네.
이게 활동을 해야 되느냐, 대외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며 대외 활동을 또 안 하고 그냥 은둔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요것은 대통령과 부부가 이건 상의해서 결정할 문제인데 국내외 사례를 제가 참고로 윤 대통령 바쁘실 테니까 그 참모들에게
스탠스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네네. 네. 마이크를 좀 이렇게 조금 돌려놓으시고, 그쪽을 조금 이쪽, 아니, 머리를요. 머리를 그쪽으로요. 아니요, 반대로. 반대로. 예, 예, 예. 됐습니다. 네.
그 사례를
네.
내가 태어나서 귀로 듣고 기억에 남겨있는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드릴게요. 특히 우리나라 사례는 이승만 대통령 부인 프란체스카 여사는 철저한 은둔형, 남편인 대통령의 식단을 직접 관리했어.
조용했죠. 네.
아침, 점심, 저녁. 그거 보면 기록에 보면 소식을 했는데 그거 다 프란체스카 여사가 직접 관리했고 뭐 헌옷도 꿰매 입었고 그러니까 아주 완전 은둔형이 어디에 나서서 뭐 연설을 하거나 뭐 그러지 않았다. 그러니까 특별히 뭐 경무대 사람 불러가 오찬을 대통령 부인이 주재하게 했다 이런 흔적도 완전히 남편을 위한 내조 은둔형이었다.
은둔형.
요게 하나 모델이고. 그다음 박정희 대통령 부인 육영수 여사는 그건 좀 독특한 경우인데 키가 박 대통령 거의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성으로서도 듬직하고 장대해 보이는데 육영수 여사는 대외 활동 열심히 한 분입니다.
네.
그러니까 나환자촌에도 가고 빈민촌에도 가고 근로자 부상자도 방문하고 이런 일을 열심히 하고 진정서를 받으면 이걸 가려가지고 대통령에게 이야기해서 이걸 바로 잡아주는.
소외된 곳.
그 사례 중에 하나는 중앙정부 부원으로부터 폭행과 불이익을 당한 사람이 대통령 부인에게 아주 탄원서를 썼어요. 이걸 대통령께 이야기하고 대통령이 이게 조사를 명해갖고 이렇게 바로 잡은. 그러니까 청와대 내에 야당 노릇을 아주 단단히 단단히 했을 뿐 아니라 검소했다 이게야.
잘하셨죠. 예. 네.
그 한복을 많이 입었는데 아주 검소했다 이게야.
네.
그리고 민심이 어떻다 하는 것을 육영수 여사는 꿰뚫어 본 사람이야. 이게 초등학교 교사를 했고 박 대통령도 교사 출신이니까 그런 게 아주 면밀했는데 에피소드 중에 하나는 60년대에 대통령이 처음 당선되고 몇 년 지나서 동남아를 순방한 일이 있는데 말레이시아, 태국 그 열대지방을 가게 됐단 말이야.
네.
그런데 출국할 때 한복으로 이제 행사장에 가야 되는데 고무신을 안 갖고 그냥 신던 구두를 신고 갔더니 아 이게 하루 만에 이게 발이 불어가지고 막 그 다음날 발이 퉁퉁 불어가지고 말이야.
네.
억지로 신발을 신게 돼가 그 호텔 객실 안에서 찬물에다가 발을 담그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때 그 여비서가 사모님 이 백화점 같은 데 가서 좀 말랑말랑한 신 사올까요 이랬더니 화를 내면서 무슨 소리 하느냐? 그랬다가 무슨 얘기를 들으려고 그러느냐? 그게 뭔가 하면 그러면 이제 소문이 아, 쇼핑했다 뭐 했다 뭐 침소 봉대하기 좋지요.
쇼핑했다 뭐 이런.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쿠알라룸푸르 최대 백화점에 가서 뭐 얼마짜리를 샀다 뭐 이거 그냥 이게 본능적으로 꿰뚫는 사람이야.
뭐 호화 뭐 명품 샀다 이렇게 나와요.
본능적으로.
네, 지혜로우시네요.
아, 지혜롭지요.
네.
그리고 그 서독에 방문해가지고 그 탄광촌에 가가지고 대통령 연설하고 할 때 그 광부들하고 껴안고 하는 거 그런 게 아주 어머니다운 이런 자애로운 모습이고, 그 다음에 임기 초에 고려대학교 총학생회에서 이 대통령 부인을 초청한 간담회를 했어.
광부들. 네. 아,
간담회를 보다가 와서 스피치를 하고 청와대 생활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질문 답변하는 게 있었는데, 육영수 여사 그 임기 일기 때 그래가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학생들이 하는데 그걸 다 받다가 이런 질문이 있었어.
육영수 여사를요? 네. 예. 초청했어요. 네. 예.
저기 대통령 부인 사모님께서는 남편 대통령하고 부부싸움 안 하느냐고 이렇게 질문했단 말이야.
예, 예.
그러니까 왜요? 부부싸움 하지요. 그런데 우리는 부부싸움 하면 육박전이 됩니다.
어이구!
육영수 박정희.
아, <laughs> 나 치고받고 육박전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아, 그래가지고 그냥 폭소가 터지고 이 장안시, 이 신문에 그게 뭐 가십성이 아니라 그대로 사실 보도를 해가 모든 사람들을 아주 흐뭇하게 했거든요.
<laughs> 예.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는 돌아가실 때까지 청와대의 야당 그리고 국민의 자애로운 어머니 이런 아주 좋은 이미지를 남겼다고 저는 칭송받지요.
지금도 칭송받잖아요. 역사적으로 계속 대대로 칭송받았어요.
그랬다.
네.
특히 외국 중에 신발을 사올 거야 했을 때 화를 내면서 한 그 얘기는 지금의 대통령 부인이 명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게. 그러네요.
민심에 대해서 그만큼 예민하게 꿰뚫어봤다. 그 다음에 뭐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은 건너뜁시다.
<laughs> 예.
그건 뭐 건너뛰는데 뭐 이순자 여사에 대해서는 건너뛰고 군사정권 뭐 그러니까 그래도 노태우 대통령은 직선 대통령이 됐는데 김옥숙 여사도 은둔형이야.
예. 너무 많이 알려졌으니까. 예. 아, 예.
철저하게 은둔형이야. 그 다음에 김영삼 대통령 손명순 여사 철저한 은둔형.
예. 예.
김대중 대통령 이희호 여사도 은둔형. 다만 그는 대학 교수를 했기 때문에 가끔 무슨 세미나에 가서 얘기한 일은 있어도 철저한 은둔형.
네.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부인 권 여사 철저한 은둔형.
예.
철저한 은둔형.
예.
이명박 대통령 부인 김 여사 철저한 은둔형.
예.
박근혜 대통령 건너뛰고 문재인 대통령 부인 요란했다 요란해.
아, 이거 누가 말리나? 이게 뭐 육영수 여사처럼 뭐 나환자촌을 방문했다, 청와대 내에 야당 노릇을 했다, 뭐 해외여행할 때 신발 바꾸자고 했더니 야단을 쳤다든지 이런 에피소드 하나 뜨면 요란한 대통령 부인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사치한. 뭐 이멜다하고도 비교가 나올 정도니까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지금 제가 쭉 말씀드린 그걸 참고로 하면 누구를 닮아야 할지 아마 대답이 나올 거예요.
뭐. 예.
그게 육영수 여사가 아니면 은둔형을 닮아야 된단 말이에요.
네.
육영수 여사처럼 할 자신이 있으면 그 모양이고 그런 방법이 택할 것이고 아니라면 완전 은둔형. 저기 요란하면 안 됩니다.
네.
요란하면. <laughs> 그 다음에 해외의 예를 들지요. 그것도 참고가 되니까.
예. 네.
이제 미국의 FDR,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 2차 대전을 지휘했고 4선 대통령이었는데 부인 엘리노아 여사는 남편이 대통령 되기 전부터도 활발한 사회 사업가, 사회 활동가였다고.
네. 예.
그러니까 백악관 들어가서도 남편 일 보고 사회 활동 그대로 했어요. 예를 들면 자기가 원래 하던 일을 그대로 공개적으로 했다. 그것도 검소했어요. 그러니까 뒷말이 없다. 프랭크 루즈벨트 대통령 그렇고, 그 다음에 트루먼 대통령 부인, 아이젠하워 대통령 부인 순서대로 얘기하면 완전 은둔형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케네디 대통령 부인 재클린.
은둔형, 예. 예.
재클린 대통령도 준은둔형이고 사회 활동을 열심히 하고 어디 뭐 빈민가를 찾아다니고 이런 전혀 없는데 재클린 여사의 그 존재 자체가 남편 따라서 어디를 가더라도 남편보다도 더 환호를 받는 존재가 됐다.
예. 외모가. 예.
이게 아주 아주 특출한 퍼스트레이디 경우인데, 그러니까 뭐 모자라든지 패션 같은 거 아마도 비싼 걸 입었을 거예요. 근데 아무도 왜 <laughs> 여기 같으면 탈탈 털어가 뭐 LMS 뭐를 했다 이럴 텐데 미국 그런 거 없어요.
그렇죠. 예. 네.
근데 케네디 대통령하고 같이 나들이를 하면 케네디 대통령을 보는 게 아니라 재클린을 보는 거예요. 오늘은 어떤 복장을 하고 어떤 포즈를 취하냐. 그걸로 남편에게 엄청난 플러스를 줬다.
지금 김건희 여사가 그런 면이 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제 대통령하고 공개적인 행사에 나가는 그 일만을 했는데 그게 인기가 있었다.
네.
그래가지고 케네디 대통령은 3년여 만에 암살됐잖아요.
네.
그 초기에 파리를 국빈 방문을 했어.
네.
그 공항에 이제 파리 불란서를 방문한 소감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다 간단하게 끝내고 나서 끝머리에 저는 오늘 재클린을 수행하고 왔습니다. 이랬다.
하하하, 유머가 멋있네요.
아, 그게 재클린 여사의 그 존재 자체, 그리고 케네디 대통령의 유머 순발력이 있는, 내가 대통령인데 내 아내지만은 내 아내라 안 그러고 재클린을 내가 수행하고 왔습니다.
멋있는 유머네. 예. 네. 예. 수행하러 왔다.
이게 아주 전 세계에
그만큼 인기의 중심에 서 있으니까, 예.
우리나라 <laughs> 대통령 이혼한다면 좀 이런 대통령 앞으로 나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그 뒤에 이제 뭐 닉슨 대통령 부인도 은둔형, 포드 대통령 부인도 은둔형, 다음에 카터 대통령 부인도 은둔형, 그다음에 레이건 대통령 부인은 배우거든, 배우.
카터. 예.
낸시 여사인데, 낸시 여사도 사회활동 안 했는데 재클린에 준하는 그런 이미지를 줬단 말이야.
주목을 받았어요. 예.
나이가 그때는 훨씬 들었지만은 조금 곱게 늙은 할머니고 아주 젊어서는 미인이었다. 그리고 이 패션 같은 것도 그 땅 밖에 있고 하니까 그 옆에 서 있는 것만 해도 도움을 준 이제 그런 실질적인 은둔형이다.
네.
그 다음에 레이건 대통령 다음에 부시 대통령 부인도 은둔형, 클린턴 이제 대통령 부인이 이제 그게 힐러리 여사는 변호사로서 사회 활동하던 사람이거든.
조용했죠. 조금 이제 활동이 좀 많았죠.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상당한 활동을 했는데 구설수에 오르지 않게 자기 전문 분야에서 활동을 했거든.
네.
자기 전문 분야에. 그리고 백악관 8년 동안에 무슨 특별한 기구의 책임도 맡은 일이 아마 있을 겁니다.
네.
그게 보건계통의 책임인가.
예, 맡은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학식 경험 이런 것 때문에 전문성이 인정받아가지고 대통령 부인이라기보다도 엘리노아에서 좀 독자적인 영역이 있으니까.
예. 네.
그런데 뭐 구설수가 없었다. 그 다음에 뭐 오바마 대통령 뭐 이렇게 부시 2세 다 은둔형이었고, 이제 현재 바이든 대통령 부인도 학교 교사인데 이게 드러나지 않게 은둔형인데, 트럼프 대통령 부인은 이게 모델 출신이거든.
네.
나타날 때마다 옷이 완전 화려하단 말이야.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막 그냥 그거 보는 걸로, 그렇지. 그것도 예를 들면 은둔형이다. 자, 그 다음에 처칠 수상의 부인이 클레멘타인 여사는 원래 남편이 쭉 수십 년 국회의원 하는 동안에 절대 나서지 않은 사람이야.
네.
근데 1940년 6월에 수상이 됐을 땐 이미 독일과 전쟁이 붙었으니까 그 뒤에 이제 런던도 폭격당하고 막 곳곳에 피해자가 생기고 이러니까 이게 허드레 옷을 입고 나섰어.
어.
그리고 구호 활동에 나섰다고.
네.
그건. 그래야 아주 주목을 받았죠. 그거야. 그건 전쟁 때문에 그렇게 한 모델이 하나 있고.
네.
그 다음에 드골 대통령 부인 이 드골 대통령 부인, 내가 이름이 갑자기 안 해요. 이 대표 앞에서 내가 좀 긴장을 한 모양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저 이름은 제가 기억은 못 하겠습니다.
예, 엘리노어 여사, 클레멘틴 여사 아니고 이본노 여사.
아, 이번 여사.
철저하게, 이건 너무 철저해가지고 대통령 10년 하는 동안에 프랑스 사람들이 드골 대통령 부인의 이름이 뭔지도 기억 못한다 하느냐.
<laughs> 예.
완전히 철저하게.
예.
그는 대통령으로서 드골도 은둔형 대통령입니다.
예. 예, 그렇죠.
그게 가능했던 거는 드골은 2차 세계대전 전쟁 영웅이고 연합군과 함께 프랑스를 수복한 전쟁 영웅이니까 절대적 권위를 가졌거든.
예.
드골이 1년에 텔레비에 나타나는 경우는 전쟁 기념이나 독립기념일 같은 거 또는 특별한 사건이 있었을 경우에는 텔레비에도 안 나타나요. 뭐 국무회의를 했는데 대통령이 무슨 이런 지시를 했다 하는 것도 대변인 통해서 중요한 것만 얘기하고 대통령 자신이 은둔형이니까 그 부인은 더 철저하게 은둔형이었다. 자, 김건희 여사와 윤 대통령 저 말을 듣고 어느 걸 선택해야 하느냐. 어느 걸. 활동가형 엘리노아 여사, 힐러리 여사 이런 활동가형 아니면 철저한 은둔형. 그러면 활동가형을 하면 어느 범위 안에서 한다. 이거를 지금은 결단할 때다. 이 대표가 물어보세요.
네, 스탠스를.
내 의견은 어떠냐고.
네, 그러면 박찬종 변호사님은 김건희 여사가 어떤 스탠스를 취했으면 좋겠습니까?
어떤 걸 선택해야 좋을지. 나도 잘 모르겠어.
<laughs> 예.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바깥 활동을 하게 되면 말이야. 그러니까 엘리노아 여사나 힐러리처럼 자신의 전문성이 있는 분야가 있어서 그 분야로 활동하면 괜찮은데 전문성이 없어서 활동을 잘못하면 나대는 꼴이 돼버린다 이 말이야.
예.
김정숙 여사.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감안해야 된다. 그 다음에 부속실 문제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네.
대통령 부인도 공인인데 거기 조력자가 있어야지. 그 조력자가 있는 공간이 이름이 제2부속실이었다. 김정숙 여사의 제2부속실이 요란해서 기분 나쁘다. 그걸 안 하겠다면 이름을 그럼 대통령 부인실로 바꾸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바꿔. 그걸 갖고 미적거리고 어제는 보니까 권성동 원내대표까지 나서가지고 제2부속실 폐지하기로 돼 있는데 그걸 부활하면 되냐 이런데 부활이 아니라 권성동 대표 이 사람아. 내 후배니까 내가 이 사람아 그랬는데 지금 내 말 하는 거 들었지? 한국의 역대 대통령 부인 외국 주요 국가의 대통령 부인들이 어떻게 했다는 그걸 비교를 해보라고. 부속실이냐 이름이 그것 갖고 논쟁하고 정쟁할 일이 아이고 이게 바쁜 일도 많은데 말이야.
아니, 이름을 안 줘도 되지 않습니까? 무슨 부속실 이런 거 말고 그냥 비서 두 명이든 세 명이든 그냥 비서 남들 자리만 만들어 놓고 꼭 그 실을 뭐 둬야 됩니까? 그냥 장소만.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직전 대통령 부인이 요란했단 말이야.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 국민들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 많으니까 그 공약을 했는데 그 부속실이라는 제2 부속실이라는 이름을 빼고 지금 제1 부속실이라는 말 안 쓰잖아요, 대통령.
이름을 네. 아니, 그렇죠. 예.
그럼 그게 뭐 앞으로 한남동 공관으로 이제 부부가 이주하게 되면 공관 관리실로 이름을 고치든지 뭐 그래갖고 그 부인 조력자가 그 공간에 책상 놓고 일하는 자리 그 이름을 붙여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부인실로 하면 제일 좋지 뭘 그래, 부인실.
그렇죠. 뭐, 예, 예. 부인실로.
이렇게 해서 이걸 가지고 뭐 여당 원내대표가 나서 가지고 그거 뭐 역성을 들고 뭐 야당 원내대표가 공약을 지켜라.
예. 논란거리가 안 되는 겁니다. 아유.
아이고, 이 대한민국 이게 전부 참새 가슴 이런 외국 사례 같은 거 전혀 공부도 안 해보고 아이고 이 나라 이게 이런 정치인들에게 우리가 운명을 맡겨놨다.
아이. 그러게.
오늘도 또 한탄하는 걸로 끝내네.
네. 참 졸렬합니다. 지금 미국의 지금 최근에 대통령 부인들도 그런 거 가지고 논란하지 않잖아요. 정적들이. 다른 당에서. 아이고, 너무 치졸한 것 같아요. 네. 박찬종 변호사님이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